천문학적인 불법이 반드시 환수해야 된다는 논평 하겠습니다. 오는 십사일 삼성 에스디에스의 주식 상장이 불법 행위로 인한 부당 이득이라는 점 때문에 단순히 경제적 측면에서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큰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상장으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등 삼성가 세 남매가 약 오조 원, 이학수 전 삼성그룹 부회장은 일조 오천억 원, 김인주 삼성선물 사장은 오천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시세 차익을 얻게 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문제는 이런 어마어마한 시세 차익이 불법 행위로 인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지난 이천구 년 이학수 전 부회장과 김인주 사장은 삼성 에스디에스의 헐값 신주인수권부 사채 발행이라는 불법을 주도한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불법 행위로 처벌을 받았는데도 그로 인해 발생한 막대한 경제적인 이익은 아무런 문제없이 그대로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불법을 저질렀는데 그 때문에 돈 벼락을 맞는 셈입니다. 정의라는 측면에서 과연 용납할 수 있는 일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불법적으로 얻은 재산을 환수하기 위해 이른바 전두환법과 유병언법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번 경우에도 미비한 법과 제도를 정비해서 부당이득을 반드시 국가로 환수할 방안을 강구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 경우에도 미비한 법과 제도를 정비해서 부당이득을 반드시 국가로 환수할 방안을 강구해야 할 것입니다.